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식어가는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껏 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수천 명의 연애 고민을 들어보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따로 고민을 해본 적도 없는데, 얼마 전에 장인 장모님이 하시는 대화를 옆에서 듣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나조차도 까먹고 있던 거니까 많은 분들께 한 번쯤 생각난 김에 말씀을 드려봐도 좋겠다 싶었어요. 남녀의 마음이 식어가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죠. 가끔 말씀을 드리지만 마음이 식어가는 것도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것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연을 접하다 보니까 당연히 모두 다 해당이 되지는 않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정말 상당수가 해당이 되더라고요. 대부분의 경우에 나 아니면 상대방이 어떠한 이유에서든 어, 자기 자신의 삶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그 관계가 굉장히 크게 흔들리고 마음이 식어간다는 부분입니다. 제가 돌이켜 생각을 해봐도 거의 대부분이 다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쉽게 생각을 해볼게요. 이건 긍정적인 예시이긴 한데 사실 저도 최근에 직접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예요. 어쩌다가 제가 와이프의 일을 따라가는 상황이 돼서 그곳에 함께 가서 와이프가 본인의 일에 대해 굉장히 열정적으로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진두지휘하면서 일하는 모습을 제가 직접 두 눈으로 보게 됐어요. 이게 사실 서로가 각자의 위치에서 일을 한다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은 내 애인이 무슨 일을 어떻게 어떤 마인드로 하는지, 꼭 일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열정적으로 파고들고 싶어하는 그 분야에 대해서 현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론적으로는 뭐 한다 뭐 한다 라고 해도 와닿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제가 머릿속에 생각이 나는 직업이 교사인데 만약 초등학교 교사라고 생각을 해보면 내 남친 또는 여친이 초등학교 교사로서 학교에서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아이들을 대할 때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표정으로 또 어떤 사명감을 갖고 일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내가 직접 보거나 깊이 알게 되면 그 사람이 다르게 보이기도 한다는 거예요. 또 다른 예시로는 만약 내 여자친구가 간호사예요. 뭐 사실 설렁설렁 이야기를 하자면 간호사 뭐 남들 다 하는 거고 뭐 힘들겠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뭐 나름 보람이 있겠지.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직접 보고 깊이 알게 되면 다르다는 거예요. 조금 더 와닿게 말씀을 드려보면 내가 실수로 다치게 돼서 여자친구가 일하는 병원에 가서 직접 치료를 받게 됐을 때 뭐 이때 여자친구의 모습을 보면 음, 이거는 안 좋은 의미가 아니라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고 새롭게 느껴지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하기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같이 상상의 그림을 그려보셨다면 어떤 느낌일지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남녀의 관계 속에서 마음의 불씨가 사그라드는 경우들을 보면 흔히들 이런 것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가 직장에서 또 뭐가 힘들다고 이야기를 하면 맨날 듣던 거니까 그냥 들어주다가 더 듣기 힘들면 대충대충 대답하다가 상대방은 이런 게 공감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서 싸우게 되고, 그러다가 헤어지게 되고, 아니면 일이 너무 안 풀리니까 불평불만만 내놓는 거죠. 결국 이것도 내가 무언가에 열정적으로 파고들고 있지 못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보통 이럴 때 연인에게 많이 의존을 하면서 나 스스로 보잘것없는 사람처럼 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내가 일터에서 보이는 나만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과 열정적인 모습이 있을 거고, 가정에서 보이는 또 다른 색다른 모습이 있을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친구, 지인을 제외하고는 연인관계에서 보이는 모습이 있을 텐데, 실제로 내가 지금 상태에만 놓고 봐도 세 가지, 네 가지 다양한 장점과 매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연인 관계에만 쏠려 있다 보면 그 매력들을 다 보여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내가 마음이 조금씩 식어가고 있었고 나에게 있어서 상대방의 매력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는 걸 느꼈는데, 앞서 말씀드린 상황들처럼 어떤 기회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원래 이런 걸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었구나, 아, 그리고 이 사람이 원래 이런 사람이었지 라는 걸 느끼면서 그 사람이 완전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면서 마음이 확 살아나는 경우죠. 그래서 최근까지만 해도 우리 관계 속에서 상대적으로 내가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금 그 사람의 매력을 보고 듣고 느끼니까 내가 이렇게 쉽게 대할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당연히 그때부터는 내 행동도 바뀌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럴 때 상대방 입장에서는 본인은 영문도 모르는 상태로 상대방이 갑자기 잘해주니까 마냥 좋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다 말하고 표현하지 않아서 그럴 뿐이지, 지금 이 순간에도 우연치 않은 기회로 상대방의 매력을 다시금 느끼면서 갑자기 상대에게 잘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 보면 현실에서 가장 흔한 경우는 내 남친, 내 여친을 좋아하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갑자기 이 사람이 다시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경우죠. 이런 게 헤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하면 그나마 다행인 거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싶은 말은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 일에 집중하는 모습에 관해서예요. 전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꾸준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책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면, 실제로 저희는 이렇게 하는데, 제가 와이프와 여행을 가게 돼도 잠깐 넌 너 할 거 하라고 잠깐만 기다려 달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책을 읽습니다. 항상 책을 가지고 다니고 십 분, 이십 분이라도 책을 읽으려고 노력을 해요. 물론 여행까지 가서 그래야겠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저에게 있어서는 무언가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모습이자 하나의 패턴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하고 있을 때도 정말 피치 못할 상황이 아니라면 웬만해서는 십 분, 이십 분이라도 이 행동을 이어가는 거죠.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들거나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치는 일만 아니라면 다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 나를 위한 행동인 게 맞지만, 어떻게 보면 연인 관계에서 잠깐 나와 너를 중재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의 일이든 취미든 내가 열중할 수 있는 나만의 룰이 잡혀 있다면 상대에게 집착도 안 하게 돼요. 근데 반대로 내가 관계 속에서 집착을 많이 하거나 시간이 흐르면서 사랑과 신뢰가 더 쌓이는 게 아니라 퇴보가 되시는 분들을 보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까지 봤던 경우 중에 최소 반 이상이 굉장히 한가로우신 분들이 많았어요. 실제로 똑같이 nine to six까지 같은 시간 동안 근무를 한다고 해서 다 바쁘고 다 몰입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든 쉽게 쉽게 가려고 시간을 때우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 스스로 책임감을 갖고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시간을 때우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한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퇴근을 하고 주말이 와도 계속 한가한 거고 할 게 없고 남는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집중할 게 연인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집중이 집착으로 변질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 내용처럼 결국 나는 내 삶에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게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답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마음의 불씨가 점점 사라지게 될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사람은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일하고 각자의 위치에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잘 지켜나갈 때 그 모습이 가장 멋있고 매력적이고 근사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내가 누구보다 열심히 살고 있다고 해도 단지 이것만으로는 부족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남들보다 더 열정적이고 집중하고 있다는 티를 내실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된다면 어쩌면 감정의 불씨가 다시 피어오르거나 더 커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